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준덕입니다. 오늘 한번 어, 요거 기술적 반등 이걸 한번 같이 공부해보고 같이 검색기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기술적 반등이 언제 있냐면 어, 기준선 위로 주가가 올라왔을 때 여기랑 선행스펙 일 구간이 호가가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먹는 기법이 있어요. 주가가 기준선에 올라왔을 때 선행스펙 일까지 여기 비어있, 호가가 비어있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기준선에 사가지고 여기 선행스펙 일에 파는 기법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호가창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종가상 이렇게 돌파를 하면 선행스펙 일 요 이 구간 매물대를 돌파하면 요때는 어떻게 하냐면 음, 여기부터 여기까지 공짜 라인이에요. 왜냐면 여기를 돌파했다는 건 누군가 매물을 소화해야지 종가상 돌파가 돼요. 여기는 이게 거래량이기 때문에 요 여기가 들어가면 항상 윗꼬리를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항상 여기를 종가상 돌파했다 이렇게 윗꼬리 달리죠. 종가상 이렇게 들어갔다 하면 여기까지는 어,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보통 기술적 반등은 기준선에서 선행스펙 일까지 여기가 호가가 비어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구간인데, 만약에 누군가 돈을 써가지고 요 물량을 종가상 받아내면서 이렇게 돌파를 한다. 그러면 여기부터 선행스펙 이까지는 공짜 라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 주가 가벼워져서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직 요, 아, 요거는 큰 시세가 안 나는데 아무튼 요 원리를 이용해서 한번 검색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무슨 검색기냐면 여기를 종가상 어, 돌파했을 때 여기까지 공짜 라인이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먹는 매, 매매법이 있는데 그 검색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우선 조건 검색에 들어가면요. 요거 이제 아시죠? 공일오공 치면 나오고요. 그러면 일목균형표를 치면 돼요. 일목균형표. 여기서 기준선 돌파가 있는데 여기서 주가가 선행스펙 원을 상향 돌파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가 타점이에요. 이게 뭐냐, 정배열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육십이 평이랑 이십일 이평, 오십이 평이 주가를 받쳐줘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구-, 구간이죠. 요 상향 돌파를 하면서 엠에이씨디가 영선 골드크로스 땄다. 그러면 이거는 선행스펙 이까지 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럼 요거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어, 분봉상 요 물량을 먹으려면 분봉상 피봇이 위에 있어야 돼요. 피봇 저항을 뚫고 있어야지 일봉상, 어, 돌파하는 그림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 기준선 비교를 삼십 분 봉상 이렇게 클릭해주면 끝이고, 여기다 거래량을 넣으면 좋은데 어, 이거는 입맛에 맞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거래량은 너무 타이트하게 잡으면 이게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종목이 많이 안 떠요. 근데 우선 여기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요게 종목이 잘 안 뜨는데 뜨면은 좋은 종목이 나와요. 보면은 이 종목이 잘 안 뜨긴 해요. 왜냐면 요 구간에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두 개씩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삼립 같은 거 볼게요. 언제 떴냐면 오월 칠일 날 떴네요. 오월 칠일이면 언제냐면 어, 요 구간일 거예요. 요 구간. 오월 칠일 요 구간이네요. 돌파하고 나서 그러니까 뭔가 세력이 있다는 거죠. 지금 타점이 올렸는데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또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대시세 전 차트이기 때문에 짧게 선연패 이까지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얇은 구간에는 돌파하면 이렇게 날아가요. 세력성이랑 똑같은 원리죠. 그래서 요거 매도는 언제 하냐면 여기 들어갈 때, 요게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 보유해서 이걸 다 먹는 매매법인데, 요 검색식 되게 좋아요. 조, 조금만 수정하면 되게 좋아요. 단점은 잘 안 뜬다는 거예요. 이, 요 자리가 잘 안 떠요. 웬만한 세력은 잘 안 뜨고 이렇게 분봉상 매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뜨면은 이게 언제 떴냐면 오월 이십칠일 날 요 그림이죠. 돌파하는 그림. 매물을 먹었어요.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게 거래량도 잘 봐야 돼요. 거래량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스물두 배가 들어왔죠. 그러면 요 시세를 먹는 거예요. 요 시세를. 매도는 언제 하냐? 원칙상은 요 들어올 때 매도인데 전고점에 하면 돼요. 전고점. 아무튼 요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스윙 검색기고, 우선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은 한 적어도 십만 이상은 돼야 되는데 십만 이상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종목이 잘 안 뜨기 때문에 그냥 보고선 한번 어, 잘 위치 잘 보고 한번 거래 대금 잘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는 금액에 따라서 이게 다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안 터져요. 이게 시세가 나오는 구간은 막 거래량이 막 백만, 이백만씩 터지는데 이거는 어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왜냐면 매물대 안에 있는 구간이잖아요. 여기서 매집하는 구간이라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안 터져요. 그냥 모아가는 전략으로 해도 되고, 아무튼 이렇게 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종가 매팅으로 써도 되고, 네, 나쁘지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